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HLB는 목요일 시장에 사십칠만 주가 거래되며 백오십 원 오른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제가 코로나 때문에 목소리가 좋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우선 HLB 공식 블로그 공지사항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지난번 HLB테라퓨틱스 공지사항 나왔던 내용으로 공지 에이치엘, HLB테라퓨틱스 십이 풋옵션 행사에 대해 알려드린다. 아, 테라퓨틱스가 발행한 전환사채에 대해 조기 상환 청구권 행사가 있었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테라퓨틱스는 삼백억 원 이상의 현금성 자산과 함께 즉시 활용 가능한 투자 유권, 유가 증권 등 풍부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다. 또한 콜드체인 사업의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어 재무 건전성은 더욱 강화되고 있다. 금번 풋옵션 행사에 대한 대응이 충분하며 진행 중인 글로벌 임상 개발에도 전혀 차질이 없다. 철저한 재무관리, 책임있는 경영을 통해 주주님들의 신뢰에 보답하고 기업 가치를 높여가겠다. 현재 HLB 그룹주 이 유동성 문제가 중요한데 회사에서는 계속된 뭐 해명, 뭐 안전하다고 말은 하고 있는데 그러나 주가 차트는 요지부동인 상황입니다. 즉 세력 및 외국인들이 HLB 주가 차트를 끌어올리는, 즉 의도적 하락 이후 의도적 상승을 빠르게 보여줘야 하지만 거래량을 줄이며 의도적 상승을 세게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코스닥 일 퍼센트대 급등에도 불구하고 HLB는 여기 예전부터 알려드렸던 종가지수 이평기준 이십일선 저항선을 돌파를 안 하려고, 돌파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면 조금 곤란해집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 주식 종목은 상승해야 할 자리, 반등해야 할 자리에서 꼭 상승 및 반등이 바로바로 꼭 나와줘야 합니다. 이때에도 갭 양봉 이후 바로 반등 및 상승, 오일선을 돌파하는 이 모습이 나와야 된다고 했었는데 이 모습 빠르게 나왔습니다. 그 이후 이십일선 터치까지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일선 안착의 모습, 좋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이십일선 저항선을 돌파하지 않으려고 하는 세력 및 외국인들의 의도가 계속 보이고 있는데 지지 테스트만 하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저항을 돌파하는 괜히 이 지지 테스트만 하고 시간을 끌며 뭉구적거리면 이 지지선은 헐거워지며 무너져 버린다는 것 저를 통해 잘 알고 계시죠. 이 같은 모습이 나오지 않기 위해 빨리 이십일선 돌파 후 지지, 이십일선 안착해야 한다는 것을 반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충분히 이십일선 돌파 가능한 자리에서 왠지 모르게 이십일선을 돌파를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 이십일선을 돌파 후 지지, 즉 이십일선 안착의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이전 이때 차트 흐름과 전혀 비교되는 상반되는 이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십일선, 이십일선 돌파 후 지지만 하다가 무너지는 안착 실패 이후 계속 주가는 이같이 하락의 모습을 보였는데 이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안착하게 된다면 한 번에 단번에 사만 오천 원, 그리고 육십일선 터치, 뭐 돌파 오만 원, 그리고 백이십일선 등 이런 주가보다 위에 있는 이평선 터치가 가능한 급등도 가능하기 때문에, 즉 이 이십일선 안착했다는 것은 생명선, 세력선이라 불리는 이 이십일선 안착 후 세력 외국인들이 급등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직 그 모습을 만들지 않기 위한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코스닥은 이십일선을 돌파하며 오일선이 이십일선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왔지만 HLB 계속해서 코스닥 지수 흐름 따라 충분히 이십일선 돌파가 가능한 자리에서 시간을 끌며 이십일선 아래 오일선 지지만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며 끝이 난 상황입니다. 특히 장 초반 코스닥 지수 급등하는데 열 시 이전까지 이렇게 코스닥 급등하는 이 모습을 보였지만 HLB 전혀 상승을 따라가지 않으려고 하는 계속 삼만 구천오백 원 이 가격 아래 머무르는 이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갭하락 출발 이후 프로그램 매수세가 이렇게 나왔지만 상승폭이 전혀 커지지 않는, 왜냐? 일부러 매수 의욕 가창 이렇게 매도 물량 적게 매수 물량 많이 그리고 매도 물량이 몇백 주, 몇십 주 이런 식으로 깔아놓고 하락을 암시하게끔, 즉 상승을 따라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리고 거래량도 이전과 최근 이전과 다르게 급격하게 오전 아홉 시부터 삼십 분까지 충분히 최고 거래량이 터질 수 있는 상황에서 거래량을 급감시키며 코스닥이 급등하지만 상승을 따라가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즉 상승을 안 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이십일선 돌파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 이후 열 시 이후 조금씩 프로그램 매수세가 더 나오며 상승폭이 조금씩 커지고, 그리고 드디어 의미 있는 가격 여기 사만 원 이 라인까지 터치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한 번에 물량을 잡아먹고 사만 원 터치까지 했었으나 이 사만 원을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전에 나왔던 프로그램 매수는 나오지 않고 사만 원 저항을 막게끔, 그리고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이 사만 원과 그리고 분봉상 핵심 저항 라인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돌파하지 못한 채 그 이후 코스닥이 조정 하락의 모습을 보이자 이같이 코스닥 조정 하락보다 더 크게 상승분을 반납하는 이 모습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 이후 계속 삼만 구천오백 원 오전에 넘지 못했던 이 부근에서 다시 가두리 양식장처럼 넘지 못하게 매도 일억 가창의 물량을 올려놓고 최종적으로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에 마감된 상황입니다. 충분히 외국인의 매수, 프로그램 매수 이렇게 나왔지만 상승을 위한 매수세가 아닌 물량 확보만 하며, 그리고 외국인들이 돌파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 모습을 보이며 끝이 난 상황. 현재 분봉상 흐름이 종가 관리를 전혀 안 해주고 있는 패턴입니다. 세력 및 외국인이 개입해서 종가 관리를 해준다면 이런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윗꼬리 일봉상 상승분 반납, 오후 들어서 이런 하락 전혀 나오지 않고 오히려 오후에 힘을 넣어대서 양봉 몸통을 키운다거나 저항선을 돌파하며 종가 관리를 할 텐데 아직 그 모습 나오지 않고 오전에만 상승, 오후에는 하락하는 이 모습이 나오며 이십일선 아래에 머무르는, 부디 이제 시간을 끌면 안 되고 지들 마음대로 지들이 꼴리는 대로 주가 차트를 만들고 있는데 내일 주봉이 마감되는 금요일 사만 원 안착 이십일선 돌파 마감을 기원하겠습니다. 일봉상 그리고 분봉상 하락 이후 반등 추세가 나오면 이 추세선을 계속 지켜내고 있는데 이 추세선 지지 후 상승폭을 키워나가는 이십일선 돌파의 모습을 꼭 보여야 되겠습니다. 이 모습이 나오기 위해서는 세력 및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거래량 최소 백만 주 이상 거래, 이십일선 완벽 돌파, 육십일선 터치, 몸통이 큰 양봉을 만들어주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 꼭 부탁드리겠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 그리고 쿠팡에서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시려고 한다면 꼭 구매 전에 현 영상에 태그된 제품을 클릭 후 구매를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